눈 필요하신 분?
여길 털린 거 안다고? 이 먹음직스러워.
눈 필요하신 분?
난 있어요.
오케이. 그럼 버리는 걸로.
아, 좀만 천천히 나올까. 아, 예, 아, 나왔어.
왜 있어?
둘인 거 같은데?
담벼락에 아직 있다?
나 빨리 가는.
하나 더.
어, 수.
하나 어딘데? 벼락?
담벼락, 담벼락.
지금
시간 끌고 있어.
나 이제 건너갈게요.
근데 기절인데?
여기 하나 더 있어.
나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더 있어.
왜 뗏목에서 넘어오는 거 조심.